오늘은 신도시의 생활 인프라를 그대로 누리면서 이미 역세권 아파트들이지만 추가 연장역으로 더블 역세권이 될 예정인 곳인데요. 침실 세 개, 욕실 두 개의 아파트가 보증금 천사백만 원으로 가능합니다. 내 집 마련을 준비하는 분들에게 안성맞춤인 공고를 소개해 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임대알리미 티비입니다. 오늘은 십 년 공공임대주택 소식을 들고 왔는데요. 십 년 공공임대주택은 다른 임대주택들과 다른 점이 있어서 알아두시면 나중에 신청하실 때 도움이 될 거예요. 십 년 공공임대주택이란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의 비교적 큰 면적을 공급하며 임대료는 시중시세의 구십 퍼센트 수준으로 책정됩니다. 임대기간은 최초 입주 지정 시기부터 십 년의 임대 의무기간을 부여하며 임대 의무기간이 종료되면 분양전환받아 주택을 소유할 수 있게 됩니다. 여기서 임대 의무기간은 최초 입주 시기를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중간에 입주한 분들은 임대 기간이 비교적 짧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최초 입주 시기가 이천십오 년이었다면 분양 전환 시기가 이천이십오 년으로 정해져 있는 것인데요. 만약 최초 입주 시기로부터 오 년 후인 이천이십 년에 입주를 한다면 이 입주자의 임대기간은 오 년으로 짧아집니다. 그리고 이미 정해진 이천이십오 년에는 분양전환 여부를 결정해야 하죠. 오늘 소개해드리는 공고는 인천가정 이 블록과 팔 블록의 십 년 공공임대주택입니다. 앞서 설명드린 내용처럼 최초 입주 지정기간으로부터 상당한 시간이 지나서 임대 거주 기간이 비교적 짧은 편인데요. 인천 가정 이 블록은 분양전환 예정 시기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로 임대 기간이 이 년이 채 안 되네요. 그리고 팔 블록은 이천이십팔 년 팔월로 사 년 정도 거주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해당 기간이 도래하더라도 분양전환 받으시면 계속 거주할 수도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위치는 역세권에 해당되며 앞으로 지하철 연장선까지 생겨날 예정인데요. 가정 이 블록, LH 웨스턴, 블루힐은 이곳에 있으며 루원시티 루에블리는 이곳에 위치합니다. 바로 옆 청라신도시의 각종 생활 인프라를 직접 누릴 수 있는 곳이기도 하죠. 교통 환경도 괜찮은 편인데요. 지금 당장은 가정역을 이용할 수 있는 역세권 아파트이지만 앞으로 지하철 칠 호선 연장역이 단지 앞으로 들어올 예정이라 도보 삼 분 내 지하철역까지 빠르게 이동할 수 있게 될 예정입니다. 외관을 보면 각각 이렇게 생겼는데요. 왼쪽이 LH 웨스턴, 블루힐, 오른쪽이 루원시티, 루에블리로 단지 조감도에서는 LH 웨스턴 블루힐이 단지 규모는 더 커 보이네요. 실제로 두 개 단지 모두 최대 이십오 층으로 동일하지만 이 블록은 열세 개 동으로 나름 대규모 단지이고 팔 블록은 여섯 개 동으로 중소형 단지입니다. 모집 인원은 이 정도입니다.
기본적으로 공가수가 이미 어느 정도 확보되어 있는 만큼 앞선 순번인 분들은 비교적 빠르게 입주할 수 있을 것 같네요. 다음은 임대 조건을 알려드립니다. 임대 조건은 각 면적별로 상이하며 칠십사형과 팔십사형은 보증금이 일억 오천에서 일억 칠천으로 꽤 높게 책정되어 있습니다. 이유는 분납임대주택으로 보증금 감액 없이 증액만 가능한 임대주택이에요. 그래서 초기 보증금 납부가 부담되는 분들은 보증금 감액이 가능한 오십구형과 사십구형을 신청하는 것이 유리하겠네요. 만약 보증금을 더 납부하더라도 월 임대료를 줄이고 싶은 분들도 있겠죠. 그런 분들은 상호전환으로 보증금을 이 정도까지 추가 납부할 수 있습니다. 오십구형은 보증금 일억 원에 월세 십팔만 원으로, 팔십사형은 보증금 이억 원에 월세 팔만 원까지 증액할 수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반대로 보증금을 감액하고 싶은 분들은 오십구형과 사십구형을 선택해야 하는데요. 칠십사형과 팔십사형은 감액이 안 됩니다. 그러면 최대 감액 시 보증금은 오십구형에서 천삼백구십만 원에 월세 오십칠만 원, 사십구형은 보증금 천이백만 원에 월세 사십팔만 원으로 조절할 수 있네요. 참고로 면적별 평면도를 정리해드리면 사십구형은 가장 작은 면적으로 침실 두 개에 욕실 한 개인 구조입니다. 오십구형은 침실 세 개에 욕실 두 개, 칠십사형도 침실이 세 개로 동일하고 팔십사형도 침실 세 개로 동일하네요. 다음은 신청 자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공고는 신청 자격에서 크게 알아둘 것은 없는데요. 기본적으로 청약저축 가입 여부나 소득 및 자산 기준 충족 여부에 관계없이 누구나 신청 가능하며 입주자 선정도 무작위 추천 방식으로 가점 항목도 없습니다. 다만 거주 지역이 수도권인 인천, 경기도, 서울이어야 하며 무주택세대 구성원이어야 하네요. 유해사항으로 일 세대 내 일 주택만 신청 가능하며 중복 신청할 시 무효 처리됩니다. 그리고 당첨 후 계약을 체결하는 경우 재당첨 제한 금지 기간이 적용되니깐 계약 전 내용 참고해서 신중히 선택하셔야겠네요. 다음은 신청 일정입니다. 신청은 이천이십사년 삼월 이십팔일 목요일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 하루 동안만 신청 가능하며 인터넷이나 모바일 LH 청약 플러스에서만 신청이 가능합니다. 당첨 발표는 이천이십사년 사월 일일에 발표될 예정이며 당첨자는 사월 구일까지 필요 서류를 모두 등기우편으로 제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미혼이나 이혼, 사별로 인해 등본상 배우자를 확인할 수 없는 경우라면 가족관계 증명서까지 필요합니다. 오늘은 인천 가정지구 십 년 공공임대주택 두 개 단지의 예비입주자 모집 공고를 소개해드렸습니다. 문의 사항이 있으시면 LH 콜센터 일육공공 일공공사로 문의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